이탈리아의 화가 벨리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은 그림을 참 잘 그리는 훌륭한 화가입니다. 어느 날 돈이 많은 부자가 그림을 갖고 싶어서 이 벨리니 앞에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. 나에게 그림을 한 장 그려주세요. 그리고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기념 노트에다가 그려달라고 그것을 이렇게 주었습니다. 그러자 이 벨리니는 아주 능숙한 실력으로 그 기념 노트에다가 이렇게 슥슥슥슥 하면서 이 그림을 잘 그렸습니다. 그리고는 그 부자에게 그것을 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그림값은 우리나라 돈으로 1,000만 원입니다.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러자 이 부자가 좀 깜짝 놀라는 표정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지금 이 그림을 그린 것은 겨우 5분밖에 되지 않는데 어떻게 1,000만 원이라고 하는 이 돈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까? 그러자 여러분, 이 벨리니 화가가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겨우 5분밖에 그림을 그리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내가 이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것은 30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내가 훈련하고 연구해서 이 그림을 그린 결과입니다. 나에게는 이 1,000만 원이라는 돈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.